설마
진짜야. 저 녀석 살리러 갔어.
이런 녀석을 죽여야 된다고? 난 얘를 죽이고 싶지 않아. 나 로비로 안 나가죠.
약간 로비로 안 나가죠. 에펙에 그거로 해야 되지 않을까?
미, 아, 로비로 나갈 수 없는 게임 에이펙스 레전드.
광고할 때 쓰는. 그거 딱 끝나고 어떤 에이펙스 즐기는 사람이 나 로비로 안 나가죠 한마디 하는 거지.
아, 아 광고에서
어.
다양한 각색의 레전드와 함께하는 에프피에스 서바이벌 게임 에이펙스 레전드. 꿍. 나 로비로 안 나가죠.
제대로 된 길로 가야 해.
<laughs> 그런 정신병 같은 게.
시간 다 됐어.
에펙 많이 하는 건 부끄러워해야 할.
버스트불 이보실
물러서요. 이 보관함을 열게요.
적 접촉.
알아들었어요.
누가 챔피언을 잡았군.
나 안 먹어줬어.
하늘에서 내려봐 주지.
저기 가까이에 있다.
오케이.
여기 근처에 적군대가 두 개 있다.
사격 개시.
레부팅 시키겠어.
적 쓰러졌.
드론 감시는 이쯤 하지.
너배 좀 맞았어?
음,
이제 됐어.
방금 녀석이 마지막이었군.
이제 몇 분인데요?
잘했어. 잘 들어.
이게 상자 여섯 개 있는데 내가 숫자 잘한 거 같아.
드론 시점으로 전환한다. 근처에 적군대가 없군.
새로운 킬리더를 조심하세요,
음, 너
여기 중량 확장
친구들.
이과잖아.
탄창이야. 레벨 삼이야.
이게 대체 무슨 짓을 한 거야? 심지어 맛있어.
얘네 이거 먹을 걸 다 쓰기 전에 생을 마감했나봐. 이런 거 보면 약간 재산을 모으는 거에 회의감이 생기지 않아?
그런 거 같아. 아니야. 얘네는 이걸 통해서 승률을 높이고 싶었던 거야.
내가 결과적으로 이렇게 다 써보지도 못하고 죽었잖아.
그건 너무 결과론적인 생각이야.
일 분 남았어요. 시간은 충분합니다.
하지만은 이게 진짜 우리가 마주하게 된 결과인데 어떡해.
우린 아직 저렇게 안 됐잖아. 그리고 난 배터리가 세 개가 있고.
링이 그리 멀지 않아. 사십오 초 남았다.
그러면 그들의 유지를 이을 수가 있겠군. 참고로 나도 배터리가 세 개야.
그것이.
우리 가위바위보에서 이긴 사람 네 개 만들어주자.
아, 그래?
짚라인 설치 중.
어이, 삼십 초도 안
어떻게 할까?
그러게.
남았어.
그러면은 너 수류탄 몇 개 있어?
그래도 링이 가깝긴 하군.
나 수류탄?
종류 알려주지 말고.
공이 알려주지 말고.
어.
왜? 어디, 어디로, 응.
나 수류탄 하나거든? 그래서 하나마다 가위바위보를 하는 거야. 그래서 단판승으로 수류탄 하나를 내는 거지.
여기 샷건 볼트야. 레벨 삼이야.
아.
드론을 회수하겠어.
아니면 이거 수, 수류탄 손에 드는 거 못 보여주나?
그러면은,
소- 상대한테?
나 근데 하나밖에 없어서 나는 이걸로 승부 봐.
아, 내 손에 들려있는 걸 봐봐. 보여? 뭐 들고 있는지?
이미 안에 들어왔어.
어, 보여.
아, 보여? 그러면은 이렇게 서로 한 번에 같이 보여주자. 아, 근데 우리 지금 너무 멀리 갔는데?
지금 해? 그러면은, 가위는 아크고, 보는 테르밋이고,
아, 그냥 이렇게 하자. 그냥 오른쪽에 있는 걸 이긴다고 하자.
뭔 소리야, 그게.
이거, 이거 사 번 키, 지키 누르면 오른, 어.
아, 돌렸을 때? 어, 좋은 생각이다. 가위, 가위.
가위보, 아크?
그건 뭐야?
아, 내가 졌다.
이게.
쟤는 우리가 뒤에서 가위바위보 했다는 사실을 알까? 알았으면 저렇게 멀리 가진 않았겠지?
가끔, 우리도 솔큐 돌릴 때 다른 사람들이 그러고 있지.
아크스타 공격.
제 아크스타 던졌네.
세열 수류탄 공격.
세울수 선수는 약간 우리가 했던 거를 다 지켜보고
모든 것을 보는 눈이다. 이 지역에 적군대 하나가 있어.
사격한.
우리가 한 수 앞섰군.
내가 짚라인 깔아줘.
다음 링을 스캔 중. 미니맵을 확인.
재부팅한다. 됐어. 드론을 log off한다. 짚라인 탈 준비됐어.
오, 회복했어. 말도 안 돼.
장전 중.
장전 중. 장전 중. 저쪽에 한 놈이 있다.
걔 들어갔어.
아,
장전 중.
아, 호라 못 눕힌 거 너무 아깝다.
공격당하고 있어요. 친구들.
옥테인 다운.
적, 제압.
나이스.
저격했다. 공격받는 중이야.
공격받고 있다.
네가 준 쉴드를 지금 쓰게 됐고.
아크스타 공격.
실드를 충전하는 중.
남은 군대는 이제 절반인가. 아크스타 투척.
받고 있어요.
장전 중. 적이 쓰러졌어.
나이스.
팔십팔.
나이스. 나니?
발각된다. 적 접촉.
공격받고 있다.
안 죽.
기다려. 쉴드 좀 충전해야 해.
도와줄게요.
다 죽인 게 아니었어?
친구, 한 팀을 다 해치웠네.
아무리 써, 야, 뭐, 뭐 하는 거야, 지금 순위 앞에서. 진짜 실망이다.
실드 충전 중.
피닉스 키트를 사용할게요.
치료 중이다.
<laughs> 에이펙스 너무 재밌어. 에이펙스 너무 실수했어.
여기 같은데?
조심해. 근처에 적군대가 두 개 있다.
두 개? 어디
저쪽에 한 대 보인다.
선생님 삼백사십삼 미터야.
아, 그래?
아, 저기는 그냥.
하드웨어 재부팅하겠어.
아, 살짝 느리게 치지. 나 짚라인 깔면 하긴.
됐어. 드론을 log off한다.
적에게 사격 개시. 적에게 공격받고 있어요. 조심해.
여기 공격받고 있어.
드론 링에 들어가야 해.
아, 태준이 맨몸에 한 오십 박았어.
장전 적 처치.
상대 드론.
실드 충전 중.
음, 이거, 이거, 이거 이엠피 터뜨린 태준이. 어, 저 뒤에 저기 있다.
링이 좁혀져.
조심해! 저쪽 멀리 적이다!
정신 차려.
아, 그러네.
링이 사라진다.
다 갔다. 아, 그래서 내 이엠피가, 쉴드가 다 깨져 있구나.
실드 충전 중.
아씨, 나 좀 빠져나가야 되네.
어디 갔을까?
그러게. 그거, 그거던데, 레슬러 태준이던데?
나 확킬 안 났어. 이거 어딘가에.
저, 저, 여기, 여기서 본 것 같은데? 아닌가?
이곳으로 가보자.
기- 어, 거기서 죽였어.
저기에서 뭔가 보였는데? 아, 저 기어다니네.
어, 저기 있다.
케어 패키지가 오고 있어.
적 발견.
일단 들어가.
수류탄 던질게!
이쪽에 뭔가 좋은 게 있을지도 몰라요.
잘 확인해.
그래서 눕혔어.
케어 패키지가 온다.
어이, 하나 잡았다.
누웠어?
아, 그거 살리고 있는 내가 눕혔어.
잠깐, 치료 좀.
새로운 킬 리더다. 잘 봐도.
황금이.
봐볼까?
그럼 군대 킬이 안 났지.
좋았어. 링 flare가 저 멀리 있다.
몇 개 있어.
킬 리더가 나왔어. 이번에는 얼마나
약간 귀엽다. 페파가 죽었네.
한 명 죽였다.
새로운 킬 리더다. 잘 봐도. 적을 처리한다.
드론을 log off한다.
복제기가 온다.
우리 여기서 뭐 하는 거야? <laughs> 이거 전쟁법 위반 아니야?
그들의 친구는 어디 갔을까?
그것도 궁금하긴 해.
근데 나 쟤네들 반응이 너무 좋았어.
둘이 약간 사이 좋더라.
음. 우리 나 보니까 쉴드 번갈아가 끼고 오면서 막, 뭐야, 이 소리?
목표 발견.
어? 세 명이네.
적 확인.
이게 너무 위치 안 좋지 않아?
우리가, 쟤네 왜 저기가?
그러게? 그 시체에 먹으러 가나?
일 분. 링은 그리 멀지 않아요.
분신이 아니었을까? 나 그거 봤거든.
아, 그런가? 미라지가 분신 날린 건가?
뭐야?
봐봐, 드론이 잡힐 리가 없잖아. 설마,
진짜야. 저 녀석 살리러 갔어.
좋아. 링이
드론 시점으로 전환할게.
이런 녀석을 죽여야 된다고? 난 얘를 죽이고 싶지 않아. 그는 영웅이야.
삼십 초 미만 남았다. 사격한다. 적 발견. 장전 중.
한 팀을 다.
드론 감시는 이쯤 하지. 이제 됐어.
잠시 묵념의 시간을 갖자. 가서 홀로스펠이라도 뿌려주자.
가서 뭉겨맞아.
여기 중량 확장.
십 초.
여기 테르밋 수류탄이야.
링은 꽤 가까워요.
아디오.
적들에게 인사하게.
쟤도 그걸 느꼈나봐. 저 아이에 대한 그 강렬한 감정을.
사륙 머신인 그녀도 마음이 남아있던 증거 아니야.
드론을 거두겠어.
적 발견.
내가 진짜 에이펙스 레전드 하면서 이렇게 감동적인 장면은 본 적이 없는 것 같아.
누가 있을 것 같아.
재부팅 실시한다.
내려가 봐.
이쪽에 뭔가 좋은 게 있을지도 몰라요.
어, 저 위에 있다, 위에 있다. 오케이.
휴대용 부활 비컨을 찾았습니다.
히트캠?
멜몽 삼십오?
하고 있어요, 친구들.
힐하셈? 아, 내가 힐하겠다. 아니면은 내가 내려갈게.
세열 수류탄 공격.
내려가서 깔면 되잖아.
실드 충전 중.
내려왔어.
장전 중.
짚라인 설치.
아크스타 투척.
여기 짚라인이에요.
오, 죽을 뻔했네.
친구들.
거기에 곰지붕도 있어갖고.
실드 충전 중.
위에? 혼자가 아니야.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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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곰지붕이 위로 못 올라갔어.
아,
이쪽으로 가보자.
적에게 공격받고 있어요. 실드를 충전하는 중.
어디다 공 쓴 거지?
발견이다. 발견 중이야.
사격 중. 링 flare가 줄어들고 있어요.
충전 중.
할 수 있어.
가는 길 조심해. 링 flare가 근처에 열린다.
기다려. 쉴드 좀 충전해야 해.
케어팩에서 뭐가 나왔었냐?
몰라?
데미지 복구 중.
이거 있다. 장전 중.
아,
장전 중.
실드 충전해.
이쪽에 링.
괜찮아, 나 끝까지 안다.
경량 탄약이 필요해. 한 군데 남았.
여기 경량 탄약이 있어요. 공격당하고 있어요, 친구들.
해봐 내려왔다?
실드를 충전하는 중.
나 각 안 나와.
기다려.
어씨.
쉴드 좀 충전해야 해.
이쪽에 적이다.
오케이.
발각됐다. 공격받는 중이야.
드론 감시는 이쯤 하지.
공격당하고 있어요. 이쪽으로 가봐요.
한 번
걱정하지 마요. 내가 있으니까.
장전 중. 공격받고 있어.
어머 나이스, 어머 나이스.
내 페퍼는 못 눕혔어.
쉴드 좀.
내 쟤 뒤로 뺐거든? 살리려고?
아, 붕?
포, 포텍 가고 뺐어.
실드 충전.
드론을 띄워서 감시하지. 뭔가 보인다.
두 군데 나.
얘네가 마지막이야.
쉴드?
야, 히트 싱크는 그거 안 지워진다, 야.
실드 좀 충전해야겠어. 고맙다.
별 말씀을요. 나도 사랑해요. 적에게 공격받고 있어요.
테르밋 수류탄 공격. 발견했다. 공격받는 중이야.
쟤네 와야 되는 거 아니야?
응, 와야 돼.
타격 개시.
이쪽으로 이동합시다. 취소할게요. 준비하세요.
장전 중.
적과 접촉한다.
어디야?
하나 잡았다. 장전 중.
장전 중. 적
온다, 온다.
당했다.
아, 미안하다.
나 총알 없네.
빡! 나이스!
적 처치.
내가 감시하고 있을게. 나머지, 어?
도와줄게요, 친구. 링이 닫히기까지 일 분 남았어요.
어, 레이스 끌었다.
시간은 충분합니다.
No no no?
걔 no라고 비밀 들었다. 야, 열심히 나 살릴 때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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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고 있었어. 우리들의 퍼포먼스를 모르고.
<laughs> 맞아. 우리 항상 하는 거잖아.
에이펙스 챔피언이네.
우리 유랑 극단의 퍼포먼스 중 하나잖아.
음,
생각해보니까 우리 그 생각했잖아. 이렇게 파밍해봤자 결국 죽는다는 결과가 이른다.
그러네. 이거. 어, 그는, 그, 그는 죽고 있던 나의 인간적인 감정을 깨우쳐줬어. 그는 나의 식어버린 그 인간에 대한, 생명에 대한 가치를 다시금 일깨워줬어.